약속을 했어요. 대충 차집합입니다. A 연산 B. 앞에서 뒤에 거 빼고, 뒤에서 앞에 거 빼고 합한데, 여기서 내가 다시 재해석하면 뭐라고? 순수 A랑 순수 B를 합하는 거니까 그냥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? 앞뒤를, 앞뒤를 합하고 앞뒤의 공통을 뺀다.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는 거죠. 그렇게 보도록 할게요. 이 문제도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. 삐뚤어졌다. 내 마음이 삐뚤어졌나 봐. 아닌가? 이게 여기 똑바로 건가? 어, 내가 이 글씨를 똑바로 쓰지 않았구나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. 일 번은요. A랑 연산하시오. 공집합을. 그러면 A 나오나요? 이런 문제인데 어떻게 하기로 했지? 앞뒤를 합하고 앞뒤를 공통해서 빼기로. 얘는 A고 얘는 공집합. 답은 A. 맞네요. 음, 맞구나. 이 번이요. 이 번 A와 전체를 연산하시오. 그 말은 앞하고 뒤를 합하고 앞, 뒤를 공통해서 빼겠다. 얘가 뭐죠? U고요. 얘가요? A예요. 그래서 A의 여집합. 맞네. 답은 왜 이렇게 멀리 있는 거야? 삼 번 공집합과 U를 연산하시오. 그럼 앞뒤를 합하고 앞뒤를 공통한 다음 빼라. 얘는 전체, 얘는 공집합. 아무것도 안 빼니까 전체가 남겠죠. 삼 번이 틀렸네. 삼 번은 공집합이 아니라 전체라고 해야지. 장난해? 답은 삼 번이다. 이렇게 가는 거죠. 그런 식으로 사 번하고 오 번 다 해주는 거예요. 그럼 할 수 있겠지, 그치? 네. 그래도 한번 해볼까? 내가 해주지. 그러면 이번에도 한번 사 번을 보면요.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을 연산하래. 그 말은 뭐야? 앞뒤를 합하고 앞뒤를 공통해서 뺐어. 앞에도 A고 뒤에도 A네. 남는 건 없었어. 그러니까 맞는 거죠. 나 너무 친절한 것 같아. 설명을 그래 너무 잘하는 것 같아. 그쵸? A랑 A 연산 보면요. 앞뒤를 합하고 앞뒤를 공통해서 빼자. 얘는 우주 전체, 얘는 하나도 없었어. 정답은 우주 전체가 되겠지? 그러니까 맞는 거예요. 정답은 삼 번이 틀렸습니다.